안녕하세요 여러분! 조금만 기다리세요. 짠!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풋풋한 스물한 살 수빈입니다. 그나저나 요새 날씨가 너무 좋죠. 무더위는 날아가고 가을바람이 살랑살랑 부는 게 느껴집니다. 이렇게 좋은 날에는요, 어디론가 훌쩍 떠나고 싶은 마음이 가득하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선선한 가을바람을 만끽하며 걸을 수 있는 이곳. 그리고 여기에는 특별한 보석이 하나 숨겨져 있다고 하는데요. 여러분들 궁금하시죠? 그러면 과연 오늘의 소풍 장소는 어디일까요?
바람이 불어오면 바람을 타고 날아가고파.
지난 여름 무더위에 지친 몸과 마음에 선선한 가을바람을 살랑이게 할 소풍.
햇살이 비춰오면 햇살 속에 너의 손 꼭 잡고 떠나고파.
오늘은 함양으로 떠나봅니다.
오늘 함양에서의 퀴즈 주세요.
오늘은 퀴즈 대신 미션을 드릴게요.
퀴즈가 오고 바로 미션이요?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미션 주세요. 아, 오늘 미션 굉장히 쉬운데요. 아, 그러면 함양에서 힐링을 만끽할 수 있는 공간 찾으러 떠나겠습니다. 그 전에 주킹 재료부터 받아야죠. 네, 주킹 재료 들고 이제 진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자세히 보아야 예쁘다. 이 나태주 시인의 시 풀꽃의 한 구절처럼 늘 분주했던 일상에서 벗어나 쉼표 하나 찍고 가만히 들여다보면 새로운 세상이 열린답니다. 바로 이곳처럼요.
음, 상쾌한 공기, 푸릇푸릇한 나무들, 짹짹 기분 좋은 산새들 소리까지 오늘도 힐링을 만끽할 수 있는 제대로 된 공간을 찾아온 것 같은데요. 옆에 보시면 새노란 예쁜 꽃들도 있고, 근데 이곳이 도대체 어딘지는 잘 모르겠어요. 사실 제가 오늘 죽염을 만들 수 있는 공간이 있다고 해서 찾아왔는데, 어, 근데 저쪽에 저와 같이 자연을 즐기고 있는 분이 계신데 한번 만나뵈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오시죠.
아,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혹시 이곳을 잘 아시는 분이실까요?
아, 네.
아,
아주 잘 알고 있습니다.
혹시 이곳 관계자분?
네, 맞습니다. 여기는 우리 회사고요. 이 회사에 이제 죽염 만드는 회사예요.
아, 네네.
삼십사 년 됐고 이곳은 우리 회사의 솔숲 건강 그 산책로입니다.
네. 아, 산책로였군요.
네, 여기는 회사 직원들이 점심시간에 와서 걷기도 하고 또 동네 분들이 또 와서 늘 걷기도 하고 그러는 곳입니다.
네. 네. 아, 그러면 주민들도 위해서 산책로를 조성하시고 저게 인심이 진짜 좋으신 것 같아요.
네, 누구나 다 이렇게 와서 걸을 수 있도록 다 개방되어 있습니다.
<laughs> 그, 네.
여기 소나무가 너무 멋지잖아요.
네.
보시다시피. 그래서 누구나 와서 산책을 하는 곳인데 이렇게 산책하다가 요 산책 입구에 보면 정말 맛있고 예쁜 또 샘이 있어요.
음? 네. 아, 네.
제가 그거 아주 보물, 보물이라고, 우리 회사의 보물이라고 생각하는데 목마르시면 걷다가 샘에서 물도 드시고, 그리고 저는 산책할 때 늘 이거를 가지고 다닙니다.
그렇군요. 네. 그리고 어? 어, 이게 뭔가요?
어, 죽염이라는 거예요.
어, 잠시만. 아, 이게 그 말로만 듣던 죽염이군요.
네. 네.
아,
이거를 입에다 침으로 녹여서 물고 다니면 입도 안 마르고 갈증도 없고.
네.
네.
그러면 제가 이렇게 된 죽염 한번 맛봐도 되겠습니까?
네. 네. 같이. 네.
아, 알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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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사, 제가 죽염은 사실 처음 먹어보는데 살짝 삶은 달걀 맛이 나는 것 같기도 한데, 아, 유황이 또 첨가되어 있는 죽염이군요.
맛있죠? 아, 그래요? 네, 그게 유황 맛이에요. 네. 네, 대나무와 소나무와 황토에 있는 유황 성분이 첨가가 돼서 약간 맛있는 냄새가 납니다.
아, 음.
네.
네, 그리고 소금인데 그렇게 막 짜지도 않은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네.
맛이 구수하죠.
네, 너무 맛있는데요?
네. 이걸로 음식을 하면 속도 편하고 기운도 나고 그렇습니다.
네. 그렇군요. 그럼 갈 때 조금만 챙겨가지고.
네. 아, 네. 이거, 이거 드릴 테니까 주머니에다 넣고 이거 담고 수시로 이렇게 수시로 넣어서 이렇게 드시면 돼요.
<laughs> 아, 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음. 아, 이거 자주 드시는구나.
네, 저는 이게 아주 필수로 늘 지니고 다닙니다.
네.
어딜 가나.
아.
네. 이렇게 만나서 반가웠으니까 이거 선물로 드릴게요.
네, 반가웠습니다. 아, 원장님.
정말 귀한 거예요. 네.
정말 귀한 선물 너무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저는 이 죽염을 가지고 이 산책로를 돌아보면서 원장님께서 말씀해주신 샘 가서 물도, 네, 약수 가서 물도 마셔보고.
네. 네. 약수. 네. 약수도 많이 드시고 가실 때 또 빈병 있으면 떠가지고 가세요.
아, 아, 너무 인심 좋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네. 또 봐요.
감사합니다. 네.
네.
음, 여러분, 이 높은 소나무 보세요. 소나무가 정말 귀한 나무잖아요. 이렇게 많이 모여있는 소나무는 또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음, 너무 좋아요. 공기도 너무 맑고 정말 오랜만에 힐링을 합니다. 보면 여기 곳곳에 알록달록한 꽃들도 피어 있어요. 아, 역시 이 자연이 최고인 것 같습니다.
아, 여러분, 이 매미 소리 들리시나요? 여름의 끝자락이 매미 소리가, 매미 소리로 알려주는 것 같습니다. 음, 여러분, 이게 햇빛이 오늘도 쨍쨍한데 이 소나무들의 그늘막처럼 막아줘서 선선하고 진짜 가을이 다 온 것 같습니다, 여러분. 와, 너무 좋아. 음, 와, 와. 아, 여러분, 오늘도 하늘, 이 하늘 보십시오. 푸르른 하늘이 다 했습니다. 원래는 이 햇빛이 저를, 저를 감쌌지만 오늘은 피톤치드가 저를 감싸네요. 음, 나무 냄새 너무 좋아요, 여러분. 우! 와, 여기 노란색, 샘노란색 예쁜 꽃도 있고 저기 보시면 파란색, 파란색인가요? 보라색인가요? 되게 예쁜 꽃이 있는데 여기 또 분홍색 꽃이 있잖아요. <laughs> 아, 꽃들끼리 또 사진을 한번 찍어봐야죠. 오늘 꽃들의 모임입니다. 아, 꽃받침. 선생님, 오늘도 대답 잘하셔야 됩니다. 이 꽃이 예쁜가요? 이 꽃이 예쁠까요? 진짜 피디님 너무하십니다. 몇 번째 지금 이렇게 해요? <laughs> 지금 삐졌어요. 따라오지 마세요. 다시 한번. 저기요! 다시 한번 물을게요. 이 꽃이 예쁜가요? 이 꽃이 예쁜가요? 진짜 한 번쯤은 말해주실 때도 됐는데 진짜 한 번쯤은 말해주셔도 되잖아요. 아, 네. 됐어요. 아, 근데 이 산책로가 생각보다 힘드네요, 여러분. 땀도 나고 이제 슬슬 더워지는데 아까 원장님이 주신 소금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여러분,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게 사실, 아, 제가 아까 말씀드린 보석이 이 죽염인데요. 정말 보석같이 반짝반짝거리지 않나요? 하나 먹어볼게요. 음, 짭짤하고 맛있어. <laughs> 옛날에 어렸을 때 이 소금 맛이 너무 맛있어가지고 엄마 몰래 조금 조금씩 하나 먹었던 기억이 있는데, 아, 이거 오늘 꼭 제 어머니 가져다 드려야겠습니다. 하... 근데 아까 원장님께서 저기 샘에 가면 맛있는 물도 먹을 수 있다 했는데 지금 너무 목마르거든요. 샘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오시죠, 여러분.
아, 목말라. 와, 근데 이 샘이 너무 예뻐요, 여러분. 음! 와, 이거, 아, 이거, 이거 구멍이 생겼다. 저 이렇게 샘물 떠먹어본 거 처음인데 기대가 됩니다. <laughs> 이! 한번 씻어주고. 잠깐만요, 여러분. 와, 진짜 시원해요, 여러분. 와, 너무 시원해. 한번 그렇게 맛있다는 물 먹어보겠습니다. 아, 아, 너무 시원하고 맛있어요, 여러분. 네, 여러분, 오늘 도장 세 개를 받는 게 제 오늘 미션이잖아요. 그런데 제가 생태계 숲도 소개해드리고 이 맛있는 샘물까지 소개해드렸는데 도장 하나 안 주실까요? 도장 주세요.
네, 도장 드릴게요.
아싸! 그럼 첫 번째 도장 획득! 아, 바로 보인다. 예! 하나 찾았고. 어, 오늘, 오늘 너무 쉬운데? 두 개 찾았고. 이, 여기 있다. 세 개. 아, 못 찾겠어. 안 돼, 안 돼! 아니, 보물찾기 하라고 해서 하긴 했는데 오늘 왜 이렇게 빨리 한 거예요?
다 이유가 있습니다.
이유가 있으니까 빨리 찾으려고 하셨겠죠? 일단 저는 오늘 세 개를 찾았습니다. 세 개를 찾았고 하나하나씩 펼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 식권이 걸렸습니다. 아, 이래가지고 특별한 보물찾기라고 하셨군요. 아, 네, 식권 하나. 어, 두 번째는 에이, 꽝입니다. <laughs> 어, 어? 아니, 세 번째도 꽝인데? 아니, 이럴 수가. 아, 잠시만. <laughs> 일단, 일단 저는 아, 식권 하나 얻었는데요. 그럼 나머지 하나는 뭐였을까요? 아, 설마 막 주킹 대신 해주기 뭐 이런 건, 아, 아까워, 아까워. 그럼 일단 식권을 얻었으니까 제가 너무 배가 고파요. 밥부터 먹으러 가겠습니다. 식권 주세요! 네, 식권 받았고요. 아, 이래서 오늘 특별한 보물찾기라고 하셨네. 아니, 이거 못 찾았으면 저 굶을, 굶을 뻔했잖아요. 에이, 진짜. 그럼 밥 먹으러 가볼까요? Let's go! 알로, 너도 같이 가자.
여러분, 보물찾기에서 이 식권 하나만 얻었는데 하, 이게 무슨 일이고! 삼계탕부터 이 함박스테이크까지 진수성찬을 차려주셨습니다. 이 호화로움의 끝판왕인데요. 이 모든 음식에는 죽염이 들어가 있다고 합니다. 이 죽염. 아까 죽염만 먹었을 때도 굉장히 맛있었는데 이 음식들은 또 얼마나 맛있을까요? 일단 배고프니까 긴 말하지 않고 바로 먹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가장 좋아하는 이 삼계탕부터 먹어보겠습니다. 와. 아, 먼저 이 건강에 좋은 죽염을 넣어야겠죠? 죽염은 짭조름하니 건강에도 좋다니까 많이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국물 한번. 와, 와 여러분, 와, 진짜 맛있습니다. 와. 닭고기, 닭고기 살을 이 죽염에 찍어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여러분, 일반 소금에 찍어 먹었던 그 삼계탕 맛과는 진짜 다른 맛이에요. 와, 음, 너무 맛있다. 옆에 또 함박스테이크가 준비되어 있는데 여러분 그거 아시나요? 이 함박스테이크나 돈가스를 이 죽염, 소금에 찍어 먹어도 굉장히 맛있다는 사실. 이 죽염에 찍어서 음, 음. 이 육즙이 터지면서 이 소금, 조금, 죽염의 맛까지 합쳐지면서 와, 여러분 함박스테이크 꼭 죽염에 찍어 먹어보세요. 강추드립니다. 죽염에도 찍어 먹어봤으니까 소스에도 찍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그래도 제 입맛에는 이 소스보다 죽염에 찍어 먹었을 때가 더 맛있는 것 같은데요. 이 앞에 또 죽염이 들어간 단호박 스프도 있어요. 제가 단호박 스프 좋아하는 거 어떻게 아시고? 와, 단호박 스프의 단맛과 이 죽염의 짠맛이 합쳐져서 단짠단짠의 정석이랄까? 아, 너무 맛있는데요?
일반 소금과 달리 죽염을 넣으면 맛도 건강도 한꺼번에 챙길 수 있답니다. 죽염과의 새로운 음식궁합, 단짝 친구들도 한번 찾아보세요.
네, 피디님, 제가 죽염으로 만들어진 음식을 또 맛있게 먹고 소개도 해드렸는데 도장 안 주시나요?
네, 드릴게요.
아싸! 이렇게 맛있게 음식도 먹고 산책로에서 죽염도 받고, 그런데 이 죽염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궁금하지 않나요, 여러분? 저는 무척 궁금한데 나중에 원장님 찬스 한번 써야겠다. 그러면 저와 함께 죽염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체험하러 떠나보실까요? Let's go!
도대체 어떤 비법이 있기에 이 죽염이 건강에 좋은 걸까요? 그래서 직접 죽염 탄생 과정을 살펴보기로 했습니다.
네, 원장님, 제가 이 죽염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너무 궁금해가지고 원장님 찬스 쓰러 왔거든요.
네. 네. 아, 너무너무 잘 오셨어요.
<laughs> 네.
지금부터 그 귀한 죽염이 도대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잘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가시죠.
그럼 가실까요?
네.
네.
전통 방식 그대로 죽염을 만들어내고 있는 이곳. 어, 재료들이 보이네요?
원장님, 저희가 이렇게 한복을, 위생복으로 한복을 하고 왔는데 이곳이 혹시 죽염을 만드는 곳인가요?
네, 맞습니다. 여기가 죽염을 만드는 첫 단계인데 우리가 함께 죽염을 한번 담아볼까요?
아, 그럴까요?
네. 이 대나무 속에다가 우선 소금을 가득 채워 넣어 보시죠.
네. 아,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잘했어요.
네.
이렇게 채운 다음에 이 위에다 황토를 또 발라야 됩니다.
<laughs> 네. 황토를 발라요?
네, 황토로 여기를 덮어서 이제 불에다 구울 건데 황토를 바르러 가보시죠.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가보실게요.
향긋한 향이 그대로 살아있는 싱싱한 대나무에 천일염을 가득 채운 다음 황토로 입구를 꼼꼼히 막아주는데요. 모두가 수작업으로 정성을 들여 만들고 있답니다. 전통 방식 그대로라는 게 정말 실감날 정도죠?
원장님, 이 공장은 어떤 공장인가요?
네, 이것도 죽염의 마지막 공정인데 아까 우리가 대나무에다가 소금을 다져 넣었잖아요.
네네.
그거를 아홉 번을 반복한 다음에 여기 마지막 공정이에요.
네네.
죽염이 천칠백 도가 넘는 온도에서 완전히 녹아서 물처럼 흘러내리는 광경이에요.
네. 와, 정말 귀한 광경이네요.
네. 오늘 시간 맞춰서 네, 잘 오셨습니다.
아, 진짜.
네.
그러면 언제 볼 수 있나요?
지금 바로 보시죠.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지금 바로 보시죠.
네.
어, 근데 원장님, 소금이 고체가 아니라 액체로 나오네요?
아, 네, 고열 처리를 하면 저렇게 소금이 물처럼 녹아서 흘러내립니다.
시뻘건 물이에요. 네. 와.
그래서 저거를 이제 식히면 이십사 시간 이상 식히면 딱딱한 하나의 덩어리로 돼서 그거를 깨트려서 아까 드셔보셨던 알갱이 죽염 더 가루로 만들면 또 분말 죽염이 됩니다.
네. 와, 진짜 너무 신기해요.
네.
와. 와, 이게 다 죽염인가요?
네, 맞습니다.
원장님, 아까 저희가 본 것처럼 아홉 번 구워서 용광로처럼 흘러내리는 그 액체가 이렇게 고체로 변신한 거 맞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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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죽염이 그렇게 만들어져서 이렇게 각 구워질 때마다 샘플링 해놓고 있습니다.
아, 그런데 고생스럽고 왜 힘들게 아홉 번이나 구워서 이렇게 죽염을 섭취해야 되는 이유가 따로 있나요?
네. 아, 네, 아주 중요한 질문을 하셨는데요.
<laughs> 네.
어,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짜게 먹으면 해롭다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그 얘기는 틀린 얘기고, 짜게 먹어, 먹어서 해로운 게 아니라 질이 안 좋은 나쁜 소금을 먹었을 때 해로운 겁니다.
네. 네.
모든 공해 물질이 결국엔 바다로 흘러들어가서 거기서 소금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소금 속에는 약도 되고 독도 되는 성분이 두 가지가 다 있습니다.
음, 네네.
그래서 인산 선생님께서는 소금 속의 독성은 고열 처리를 해서 없애고, 그리고 약성은 더, 더 보완해서 이렇게 몸에 굉장히 이로운 그런 죽염을 만들어 먹으라고 하셨습니다.
어, 그런데 인산 선생님이 누구세요?
아, 네. 아까 그 힐링하러 가서 소나무 숲길 산책도 하셨고 또 보물찾기도 하고 약수도 드시고 맛있는 식사도 하셨잖아요.
네. 네. 네네네.
거기에 보면 커다란 동상이 인산 선생님 동상이세요.
아,
인산 김일훈 선생님이라는 분인데 호를 따서 이제 인산 이렇게 선생님이라고 하시거든요.
네.
인산 선생님이 우리나라는 전통적으로 이제 대나무에 소금을 넣어서 한두 번 구워서 누구나 다 먹기도 했는데 그거를 제대로 확실하게 효능 효과가 있도록 우리에게 이렇게 전하신 분이에요.
아, 그럼 그 아까 인산 선생님께서 이 죽염의 아버지라고 불리기도 하시겠네요.
네. 네. 아, 그럼요.
아, 그쵸.
세상에 처음으로 죽염을 이렇게 정확하게 굽는 방법과 효능, 약효 이런 거를 말씀해 놓으신 분이에요.
네. 아, 네. 오늘 원장님께 이 죽염에 대해서 많은 것을 배웠는데 저희 가족들에게도 죽염 많이 먹으라고 해야 되겠어요. 이 죽염을 잘 모르는 사람들에게도 죽염을 제가 전도하겠습니다.
네. 네. 다음에는 더 건강해진 모습으로 죽염 많이 드시고 건강해진 모습으로 또 뵙겠습니다.
<laughs> 아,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원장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제가 세 번째 도장을 받기 위해서 이거 죽염 제조 과정부터 설명까지 들었는데 마지막 도장 안 주시나요?
네.
도장 주세요!
네, 도장 드릴게요.
아싸, 세 번째, 마지막 세 번째 도장 획득! 근데 도장 세 개나 획득했는데 뭐 없나요? 선물 같은 거 없어요?
그렇게 말하실 줄 알고 저희가 준비했습니다.
<laughs> 역시 그러면 굉장한 선물이 저를 기다리고 있다고 하니까 빨리 가보실까요? 출발합시다. 고고! 네, 우리 제작진분들께서 제 힐링을 만끽하시라고 족욕 시간도 준비해 주셨는데요. 한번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런데 어떻게 하는 거죠? 도와주실 언니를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언니 도와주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네, 네, 안녕하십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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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리검
어, 저희 족욕 체험은 오늘 처음이신가요? 네, 그러시면 다른 족욕 카페 다녀오신 적 있으십니까?
아, 딱 한 번 다녀와 봤습니다.
아, 그러십니까?
네.
저희는 다른 족욕 카페와는 달리 재료가 조금 달라서 제가 설명을 드릴 텐데요.
네. 네.
처음에 이제 저희 복숭아뼈까지 좀 조금 뜨겁다 할 정도 물을 채우세요.
네. 네네.
그 다음에 제가 저희 물죽염, 저희 구해 준 죽염으로 만든 물죽염을 넣어드릴 거예요.
네. 아, 네. 네네.
그 다음에 여기 마련된 물죽염하고 이제 입욕제를 넣을 거고요.
네.
그렇게 조금 즐기시다가 물이 온도가 조금 떨어질 때쯤에 다시 조금 뜨거운 물을 급수를 하시면 되세요.
네. 네네. 아, 네네.
그래서 물이 어느 정도 한 사분의 삼 정도 찼을 때는 저희 죽염 오미자청을 즐기시면서 한 삼십 분 정도 소요되는데 천천히 힐링하시면 되십니다.
아, 아. 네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죽염이 선사해주는 마지막 힐링 타임. 피로 회복엔 죽염 족욕 어떨까요?
아까 오늘 하루 동안 산책도 하면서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발이 힘들었는데 하, 이 따뜻한 족욕을 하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발이 힐링을 하네요, 오늘은. 아, 근데 또 족욕을 하면 수분 보충을 해야죠. 시원한 죽염 오미자차도 한 잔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여러분 진짜 맛있어요. 이 오미자의 진한 맛과 이 죽염의 짭짤한 맛이 만나서 그 요즘 유행하는 단짠단짠의 정석이랄까? 아, 뭔가 마음이 너무 힐링되는 시간인데요. 아, 감사합니다, 피디님.
산도 드높고 하늘도 푸르고. 네, 여러분, 제가 정크아트를 하려고 했는데 이 맑고 깨끗한 데에서 쓰레기가 있어야 말이죠. 정크아트는 못했지만 산책로도 걸어보고 죽염으로 만든 음식도 먹어보고 죽염을 어떻게 만드는가지 체험도 해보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족욕까지 정말 다양한 체험들을 해보았는데요. 마지막으로 이 죽염으로 만든 커피를 한잔 하면서 아, 뷰를 더 감상하겠습니다. 근데 여기는 가족들이랑 나중에 와서 일박 이일로 놀러 가도 될 것 같아요. 음, 공기도 좋고 산도 푸르고 너무 좋다. 오늘 힐링 진짜 제대로 하고 가는 것 같은데요. 정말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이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늦여름 초가을, 선선한 바람이 불어오길 기다리며 푸름이 가득한 죽염 산책로에서 몸과 마음의 쉼표 충분히 찾아본 소풍이었습니다. 조용히 마음을 비우는 산책이 필요하시다면 함양 죽염 산책로로 소풍 오시는 건 어떨까요?
오늘은 함양의 숨겨진 보석 죽염마을로 소풍을 떠났다. 죽염으로 이루어진 다양한 체험과 죽염의 생산 과정까지 배워보는 특별한 하루를 보낼 수 있었다. 죽염마을에서의 힐링을 고작 하루밖에 즐기지 못해 아쉬웠지만 다음에 가족들과 다 함께 또다시 방문하면 너무 좋을 것 같다. 수빈이의 열한 번째 소풍일기 끝!